반갑습니다. 만 십구 세 이상 만 삼십구 세 이하 청년, 대학생, 직장인, 신혼부부 및 예비 신혼부부에 해당되시는 이공삼공 세대분들, 그리고 저희 나이대인 사십 대 포함 이상 세대분들에게 정부 지원금 및 보조금, 부동산, 재테크 관련하여 제가 알고 있는 정보들을 공유를 해보려고 하는 소민아빠입니다. 오늘은 얼마 전 다섯 세대 모집하는데 오천 명 이상이 몰려 천 대 일이라는 엄청난 청약 경쟁률로 마감을 한 lh 강남 힐스테이트와 강남자곡 아이파크 아파트, 여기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이천이십삼 년도에 또 입주자 모집 공고문이 나올 겁니다. 특히 이천이십이 년 시월 말부로 분양 전환이 끝이 난 lh 강남힐스테이트, 엘에이치가 사라지고 강남힐스테이트, 자곡 힐스테이트, 강남자곡 힐스테이트 등등 새로운 이 브랜드 네이밍으로 이 아파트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 이공삼공 세대 분들과 이상 세대 분들 중에서 너무너무 관심이 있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미리미리 준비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며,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도에 나올 수도 있는 그 이유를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고요. 교통여건, 교육여건, 편의시설, 그리고 제일 중요한 부분, 만약에 나온다면 청약저축통장 혹은 주택청약 종합저축통장 납입 회차 및 납입 인정 금액이 높은 청약통장 가입자가 당첨이 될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청약통장 사용을 해도 되는 아파트인지 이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해당 영상이 아파트로 내 집 마련을 하시려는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준비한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lh 강남힐스테이트 아파트 위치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치 서울시 강남구 자곡로 삼 길 이십일, 오백일 동부터 오백오 동까지 총 다섯 개 동 천삼백삼십구 세대 중 오백일 동과 오백이 동은 전호실 칠사 타입 아파트 평형대로 서른한 평, 판상형 구조 팔사 타입 아파트 평형대로 서른네 평, 복층형 아파트 사백팔십팔 세대, 그리고 오백삼 동의 경우 칠사 타입과 팔사 타입 육십이 세대와 오십일 타입과 오십구 타입 이백칠십육 세대 포함을 해서 총 삼백삼십팔 세대, 오백사 동 오십일 타입과 오십구 타입 총 백사십삼 세대, 분납 임대 아파트와 공공임대 아파트였는데 이천이십이 년 시월 말 기준 분양 전환이 완료된 상태입니다. 그리고 오백오 동은 장기 전세주택으로 이십삼 타입 A 오십일 세대, 사십육 타입 A와 B 칠십삼 세대, 오십일 타입 A와 B 백칠 세대, 오십구 타입 A 백사십이 세대 총 삼백칠십 세대 포함을 해서 오백일 동부터 오백오 동까지 세대수는 총 천삼백삼십구 세대입니다. 주차 대수는 천오백구십 대, 시공사는 현대건설, 준공 및 최초 입주 시기는 이천십오 년 유월 이십육일부터 팔월 이십사일, 다음 달인 이천이십삼 년이 되면은 팔 년차가 되는 아파트입니다. 이번에는 lh 강남힐스테이트 아파트 주변 교통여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삼 호선 수인분당선 더블 역세권인 수서역, 에스알티 수서역까지 버스로 네 정거장 가까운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운동삼아 도보로 수서역 이용하시는 분들이 있기는 하지만 대부분 버스를 통해 환승을 하여 이용을 합니다. 그리고 사백사십 번, 이천사백십이 번, 사천사백이십오 번, 공삼 번 등등 다양한 버스 노선 또한 있으니 편리하게 이용을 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lh 강남힐스테이트 아파트 주변 교육 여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lh 강남힐스테이트 아파트의 경우 초등학교 세 명 초등학교로 배정을 받습니다. 이 세 명 초등학교는 아파트 단지에서 사백 미터, 신호등을 건너지 않고 도보 통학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곡중학교의 경우 아파트 단지에서 더 가까운데요. 아파트 단지에서 삼백 미터 이내, 아파트 단지 바로 옆 단지가 브리즈일 아파트인데 이 아파트 바로 옆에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풍문고등학교가 일 점 일 킬로미터, 버스로 두 정거장, 정말 가까운 거리에 있으며 중산, 세종, 경기여자 고등학교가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며 lh 강남힐스테이트 아파트 주변 편의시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아파트 단지 내에 싱싱마트, 크린토피아, 그린, 박미향 헤어, 지에스, 씨유 편의점, 베스트 의원, 약국, 무인 아이스크림 매장, 강남호프, 문구점, 휴대폰 매장, 마지막으로 부동산 다섯 개 업소가 있으니 편리하게 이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자곡동, 세곡동, 율현동 입주민 분들의 핫플레이스이자 중심상가, 은곡마을이라는 곳이 있는 오피스텔과 강남 리더스 프라자 상가가 있는 이곳에 스타벅스, 다이소, 노브랜드, 롯데슈퍼 포함 비비큐, 고봉민 김밥, 파리바게트, 배스킨라빈스, 뚜레쥬르, 은곡 빵집 등등 수많은 상가들과 개인 병원 및 학원업들이 있으니 편리하게 이용하시면 되고요. 강남 자곡 아이파크 바로 앞에 오피스텔들이 있는데 여기 지상 일 층부터 지상 이 층에도 상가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lh 강남 힐스테이트와 강남자곡 아이파크 중간에 래미안 강남힐즈 아파트가 있는데 강남힐즈 바로 길 건너편에도 오 층 규모 프라자 상가들 또한 있으니 이용을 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마트 수서점, 가든파이브, 삼성, 서울병원, 양재, 코스트코도 가까운 거리에 있습니다. 여기까지 사업개요, 교통여건, 교육, 편의시설들을 살펴봤고요. 지금부터는 이천이십삼 년도 입주자 모집 공고가 나올 수도 있는 그 이유, 그리고 청약저축통장 혹은 주택청약 종합저축통장 납입 회차 및 납입 인정 금액이 높은 청약통장 가입자가 당첨이 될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청약통장 사용을 해도 되는 아파트인지 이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천이십삼 년도에 입주자 모집 공고문이 나올 수도 있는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어, 이유는 정말 간단합니다. 오백일 동부터 오백사 동까지 오십일 타입, 오십구 타입, 칠십사 타입, 팔십사 타입 이 아파트 백 퍼센트 분양 전환이 되질 않았기 때문입니다. 제가 타입별로 분양이 안 된 세대 몇 세대인지 말씀을 드리고 싶지만 어, 전 영상 보시고 요청하신 몇몇 분들에게는 보내드렸는데 이 부분 예민한 부분이라서 이 부분 별도로 연락 주시는 분들에게 자료를 따로 보내드리고요. 지금은 그냥 대략적인 이 퍼센테이지로만 말씀을 드려볼게요. lh 강남힐스테이트 이 아파트 분양전환 구십 퍼센트는 넘었지만 백 퍼센트는 아닙니다. 때문에 분양이 안 된 호실들 엘에이치 공사에서 분명 이번에 나왔던 십 년 공공임대 아파트로 혹은 공공분양 아파트로 재분양을 할 수도 있다. 그게 아니면 임대 아파트로 나올 수도 있다 라고 저 개인적으로 생각해 봅니다.
두 번째, 만약에 나온다면 청약저축통장 및 주택청약 종합저축통장 납입 회차 및 납입 인정 금액이 높은 청약통장 가입자가 당첨이 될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청약통장 사용을 해도 되는 아파트인지 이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어, 만약에 나온다면은 이번에 공급을 했던 방식처럼 십 년 공공임대 아파트로 나오거나 그게 아니면 분양전환 안 된 세대들 모두 취합을 해서 공공분양 아파트로 추후 나오지 않을까. 마지막으로 래미안 블레스티지 이 아파트, 행복주택 등 임대 아파트, 이 세 가지 방법으로 나오지 않을까 저는 생각해 보는데 안 나올 수도 있어요. 만약 임대 아파트 말고 십 년 공공임대 아파트로 나온다면 이번에 공급한 것처럼 일반 공급으로 삼 년 뒤, 사 년 뒤에 분양 전환이 되는 조건으로 나온다면 청약저축통장 혹은 주택청약 종합저축통장 납입 회차 및 납입 인정금액이 정말 높은 분들, 납입 회차 이백사십 회 이상, 납입 인정금액 이천사백만 원 이상 되시는 공공분양 당첨 커트라인에 해당되는 청약통장 가지고 계시는 분들 말고 애매한 분들, 납입 회차 백이십 회, 납입금액 천이백만 원, 납입 회차 백오십 회, 납입금액 천오백만 원, 혹은 납입 회차 백팔십 회 천팔백만 원 이하 공공분양 아파트에 당첨되기도 애매한, 그렇다고 가점도 높지 않은 청약저축통장 혹은 주택청약 종합저축통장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면, 그리고 현 시점 기준 아파트값 계속 하락하는 분위기가 이천이십오 년까지 만약 간다면 신청해 보시는 거 나쁘지 않다. 그래도 강남이기 때문에. 그리고 공공분양 아파트로 만약에 나온다면 평당금액 최근에 공급한 둔촌주공 아파트처럼 나오지 않는 이상 사전 청약으로 공급을 했었던 이 평당금액인 인근지역 신촌지구 평당금액 수준으로 만약에 나온다면 저 개인적으로는 청약통장 써도 된다 라고 봅니다. 마무리하면서 오늘 살펴본 lh 강남힐스테이트 아파트 이천이십삼 년도에 십 년 공공임대 아파트 혹은 공공분양 아파트로 나올 수도 있고, 행복주택이나 장기전세주택 등으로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 아예 안 나올 수도 있지만 확실한 거는 분양 전환을 하지 않은 공가 세대가 꽤 많이 있기 때문에 엘에이치공사에서 공가 세대로 놔두지는 않을 것 같다. 놔두는 것보다 공공분양으로 공급을 하던 십 년 공공임대 아파트나 임대 아파트로 모집을 해야 이득이 나기 때문에, 그리고 청약 조건 및 당첨자 선정 방식에 대해서는 말씀을 안 드렸는데 이 부분은 이천이십삼 년도에 만약 이 아파트 나오게 되면은 그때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이상입니다.